아, 또 스몰더네. 또 스몰더. 나 닿지 못하는데. 저 혹시 미드 가능하신가요? 감사합니다. 아우, 형님아! <laughs> 신침입니다. 혹시 제가 top 가도 될까요? 아니, 미드 쉔도 나쁘진 않죠. <laughs> 먼저 top에 가 있는 거야.
30초 남았습니다.
그럼 근데 미드로 가고 있어. 열심히 할게요. <laughs> 지지고 적당히 차이. 킬 죽이고 싶다. 미안합니다. 이어서 한 대 타! 형이야! 좋다 여러분들. 그렇지 그렇지, 한 대 타! <laughs> 더러운 녀석. 오지 마라 임마! 타! 터! 형이야, 겁나 때려버리기! 괜찮아 지금? 와, 어메이징. 화나도 어쩔 수 없는 건데 이거는. 맞으라고 이렇게 톡톡 형야들. 톡톡! <laughs> 톡톡! 형야들. 자, 간다. 너에게 키로! 까베! 형야들 여기까지. 뒤져 형야. 까베. 일단 여러분들 꽃 피워라 형야들. 이렇게 겁나 때려주고 형야들. 와, 어메이징 형야. 평타 잘못 때렸는데 뒤질 것 같은데 형야. 자, 갑니다 여러분들. 싸움 다시네. 죽어 톡톡! 죽어 형야들. 가자. 싸움 다시네 여러분들. 죽어. 한 대 남았다. 한 대만 때리면 된다 여러분들. 뒤졌죠. 이것이 바로 사이버입니다 여러분들. 겁나 때려버리네 그냥. 톡톡. 어우, 좋았어 형들아. 뒤져. 가라 데이지. 어우, 좋다 여러분들 지금. 그렇지 데이지. 공격을 해. 다시 뒤져 해라. 아, 데이지 잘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겁나 때려줘. 어떻게 줘 친구야. 톡톡 형들아. 와, 어메이징 형야. 톡톡 톡톡 형야. 왜 나대지? 와, 어메이징 여러분들. 톡톡 톡톡 형야들. 아, 진짜 너무하게 때린다 진짜 여러분들. 이거 너무하잖아. 톡톡 톡톡 톡톡. 괜찮은 거 맞아 지금? 톡톡 <laughs> 톡톡 형년아. 오지마라 top으로. 뒤져 형냐. 아우, 좋다 여러분들. 제발 살려줘라. 그렇지 형년아. 소환술 가자. 땡지 출동해라. 죽여버려 이거. 가는 거지 여러분들. 왜 심심하니까 여러분들. 뒤져. 가자. 이것이 바로 신챔프 싸비번의 클래스 여러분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데이지하세요. 톡톡 형제들. 아, 또 화내버리기 여러분들. 야야야, 오지마. 안돼 형제들. 못 버텨 이거 형제들. 방어막 제발. 느리네 여전히. 소환수 형제들. 나를 얕봤다 지금. 뒤져 형이야. 안되지 안되지. 뒤지는 건 너지 귀여워야. 가자 형제들.
데이지 그렇지. 나 대신에 겁나게 싸워라. 어우 좋다 여러분들. <laughs> 싹다시네. 아무것도 못해버리기 개하네 형냐다. 데이지를 얕보고 들어오면 안되지 형냐. 라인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정글보다. 어디 있니 친구. 와 어메이징 형냐. 이거 진짜 싹다시한데 여러분들. 너 한번 추노 나가면 이제 못 도망가는데. 자 간다 여러분들. 소환사 가자 데이지. <laughs> 어우 좋다 여러분들. 못 도망가지 왜? 심심하니까 여러분들. 가야지 데이지 출동해라. 적을 괴롭혀라. <laughs> 에헤 이걸 지키시겠다. 어우 싹다시네 여러분들. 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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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냐. 에이 또 시작이다 이거. 톡톡 톡톡 형냐들. 아 형냐들 RKO 뒤져. 어우 좋다 여러분들. 뒤지는 건 너지 형냐들. 가라 데이지. 너의 힘을 보여주란 말이다. 어우 좋다 여러분들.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 때리야 이건 또. 시켜. 오지 마라 탕후루 이 자식아. 이씨. 이 자식 봐라 이거. 개념무장질했나 이거. 공격해 이거 형냐들. 데이지 얕보면 곤란한데 이거 형냐들. 싸다시하구만 이거. 아 쉴드. 까베. 데이지가 죽어버렸구만. 아 가자 데이지 출동하라. <laughs> 형냐들. 추격의 데이지가 있다 이 녀석아. 엄마 보라도 소용없어. 데이지 죽여버려 이거. 좋다 여러분들. 그래 형냐들. 아 데이지 겁나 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데이지 하세요. 100번 하세요. 1000번 하세요. 10,000번 하세요 여러분들. 이거 사기니까. 야 데이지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정글할 때는 별로 안 쓰더니. 와 어메이징. 데이지 없다고 또 까부는 거니 형냐들? 와 쌉다시네요 지금. 데이지가 없어도 넌 나한테 안 돼. 형냐들. 쉴드 톡톡 형냐들. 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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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냐 톡톡. <laughs> 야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세상 나간 거 아니야? 그래서 정글 빼먹고 있다 이거. <laughs> 좋다 여러분들. 소환사 정글을 왜 빼먹고 있는 것이냐. 죽어라 형냐들. 내 데이지랑 싸워봐 한번. 좋다 여러분들. 이 자식이 날 얕봐? 강아지야 죽고 싶냐? 뒤져 강아지. 데이지한테 죽어. 가자 형냐들. 2대2라는 데이지 싸움도 할 수 있다네 여러분들. 나한테 못 오지 형냐들. RKO 위험해요 지금 여러분들. 빨리 데이지. 형냐들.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강타 찍어버리기 개하네 형냐들. 이 자식들 분명히 싸우긴 싸웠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이 자식들 못 이긴다 이거. 형냐들. 와 어메이징 여러분들 지금 나한테 도전을 하는 거야 지금 형냐? 빼 빼 빼 빼. 혼자 하게. 빼라고. 혼자 할 거니까. 빼. 아 왜 와가지고 소환써 형냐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쌈다시다네. 데이지 죽어라 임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만히 있어야겠다. <laughs> 뒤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키보드 마우스에서 손대도 이겨버리네 여러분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얌마 이게 본체가 아니라 얘가 본체야. 얘가 왜 얘를 노리는 거야? 얘는 분신인데. 그지? 야 카정 무적이야 이거 여러분들. 와 이거 겁나 사기라 이거. <laughs> 아 안되겠네 여러분들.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소환수 형제들. 아우 좋다. 가라 데이지. <laughs> 아우 좋아요 지금 여러분들. RKO 형제들 싸다시다네. 내 데이지와 싸우다 죽어라 이 자식들아. 아우 좋다 여러분들. 지금 이 자식이 내 데이지 지금 얕보는 중 여러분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져 형냐. 어우 좋아요 지금 여러분들. 그렇지 이 맛이지 여러분들. 가라 데이지. <laughs> 어우 개하네 형냐다.
제압되어 당했습니다.
다 때려잡는 데이지가 역시 본체. 아 어메이징 여러분들. 소환수 레드 대신에 데이지 여러분들. 가자 형냐다. 뒤져 형냐. 사다시네 여러분들. 좋다 지금 <laughs> 형냐다. 그렇지 그렇지. 뒤지는 건 너희들이라니까. 가라 데이지 <laughs> 형냐다. 아 가만히 있어도 돼 여러분들. 뒤져. 안돼 형냐다. 데이지 날 죽여라 빨리 형냐다. 데이지가 모든 것을 파괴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데이지가 본체보다 약 4000배 정도 셉니다 여러분들. 이상한 놈은 아니었네. 데이지랑 1대1 무서워가지고. 뭐야 너냐? 너가 떠볼래?
적을
그렇지 여러분들. 싸다시하다 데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라 데이지. 좋다 여러분들 지금. 그렇지 데이지 <laughs> 싸다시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제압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다 시다네 여러분들. 뒤져 그래. 소환수 형제다. 데이지 출동이야 여러분들. 다 때려잡아버리기. 데이지 죽어 형제들. 걸리면 꼼짝 못해 데이지한테. 뒤져 형제들. 정감이 이것만이면 됐었는데. 아 아깝네 이거 여러분들. 세트 형 데이지랑 1대1 해보실? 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수 형제다. 데이지만 보면 도망다니기 바쁘구만. 아 마우스에서 손 하나 떼고 있을까 형냐? 어떡할까? 아 어메이징. 데이지한테 죽어 형냐. 해. 아 가자 그래 형냐다. <laughs> 아이 귀여워. 깜찍해 그냥. 여러분들도 신체 말번을 하십시오. 100번 하십시오. 1000번 하십시오. 만번 하십시오. 캐어리 다시. 세트님 괜찮? 형냐다. 싸웠다 쳐내는데. 형냐다. 똥치 겁나 맞는 거지 왜?
아군이 당했습니다.
심심하니까 여러분들. 똥치 맞고 뛰자. 똥치 여러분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자식 봐라 이거 똥치. <laughs> 아, 지금 이게 움직임이 웃기냐 얘는. 와, 똥씨 여러분들 위험해 지금 여러분들. 아, 잠깐만, 죽냐 이거? 제발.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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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느리네? 여전히 형이야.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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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laughs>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랄라랄라 신나게 딩가딩가디. 형님들 다시 도망간다는 마인드. 그렇지. 싸다시네요 지금. 위험해. 너 말이야. 뒤져 덩치 여러분들. 그렇지. 아, 잠깐만, 내가 mana가 없다 근데 여러분들 이건. 아, 이 자식. 아, 좀 갑시다. 뒤져마다 덩치 뒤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 자식 겁나 웃긴 놈이네 이거. <laughs> 아씨. 너가 진짜 다리우스다. 내가 본 최고의 다리우스는 바로 너다. 와, 야, 지금 플래시 있는 것 같은데. 똥씨 형이다.
포탑을
아, 큐! 뒤지는 건 너다.
적을
똥씨 미안한데.
더블 킬.
제발 죽어!